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Smile Sunny의 일상 뭐라도 해보자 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 Smile Sunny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제가 이 영상 카메라 앞에 서게 된 이유는요. 제가 유튜브를 시작을 하면서 설명을 좀 드리는 게 예일 것 같아서 좀 어렵지만 <laughs> 제가 용기를 내서 나왔습니다. 빨리 얘기를 할게요. 제가 이 영상을 해야 되겠다라고 시작한 이유는요. 일단 제 나이부터 밝혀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올해 63년 토끼띠 환갑이거든요. 자, 환갑. 자, 특별한 나이잖아요. 그래도 인생에. 자, 환갑 모두 축하, 축하, 축하. <laughs> 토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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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, 축하. <laughs> 모든 토끼들 축하드리고요. 환갑을 맞아서 이제 인생 2막 이렇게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시간은 너무 많아졌어요. 그러시죠? 물론 아직도 일하시는 분이 계시겠지만 대체적으로 시간이 많아요. 그런데 별로 나가기도 싫어지는 그럴 때도 있고요. 나 자신을 조금 더 좀 움직일 수 있게 하는 무언가가 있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나를 좀 움직이게 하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라고 고민하다가 그냥 내 일상을 한번 올려보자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랑 친한 친구와 앞으로는 자주 하게 될 것 같은데, 운동도 좋아하고 노래하는 거, 춤추는 거, 이런 모든 거를 다 굉장히 좋아해요. 다 조금씩 다 해봤고 해보기도 했고 또 해보고 싶은 것도 많고, 그런데 제대로 하는 건 사실은 하나도 없어요. <laughs> 하나도 제대로 못하는 것 같아. 그렇지만 해보고 싶은 마음이 아직은 그래도 있어서, 그런데 그거조차 없어질까 봐 겁이 나기도 해요. 내가 내 자신에게 일을 주어주는 거죠. 그렇게 해서 앞으로 내가 좀 에너제틱하게 좀 더 열심히 살아보자 라는 생각에 이 영상을 시작하려고 하는 거고, 무엇보다 저는 이런 일들이 재밌어요. 영상 편집하는 게 사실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재미는 있더라고요. 그래서 재밌는 일을 찾아서 해보다 보면 뭐라도 되지 않을까. 앞으로 뭘 할 거냐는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일상, 그저 일상. 근데 저는 이제 주로 집에서 뭔가를 이제 하는 것보다는 야외 활동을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 뭐라도 나오지 않을까? 그런 거예요. 그냥 나를 위해서 내가 뭐라도 움직이는 게 좋을 것 같아서. 그래서 내가 했던 거, 해왔던 거나 또 앞으로 하고 싶은 거 무엇이 될지는 모르겠어요. 뭐라도 닥치는 대로 한번 살아보자. 그런 마음으로 한번 용기 있게 나서보려 하니 여러분들 응원해 주시고 제가 배울 게 엄청 많거든요. 열심히 배우면서 할게요. 저를 보시면서 아, 저 나이에도 저런 거 하는구나 뭐 그런 정도, 아니면은 아, 저 나이니까 좀 봐주자 뭐 그런 정도 부탁드려요. 그래도 좀 못하더라도 용서해 주시고 열심히 할게요. 응원해 주세요. 부탁드릴게요. 다음 영상 좀 재밌도록 노력할게요. 부탁드릴게요. 뭐라도 해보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 아, 어려워. <laughs> 어렵네요. 이거 연예인들 이런 거 어떻게 하지? 정말 어렵다. 이거 하나도 안 끊고 그냥 계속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 쉽지 않네요. 네.